가을의 길목에서 우리나라 3대 사찰 중 하나인 천년고찰 양산 통도사를 찾았습니다. 시끌시끌 통도사 입구 영축산문 앞에 처음 보는 장비들이 가득한데요. 알고 보니 오는 10월 3일 금요일부터 이곳에서 지역의 소중하고 아름다운 문화유산을 널리 알리는 미디어 아트 행사가 개최됩니다.
요 끝에서부터 끝까지 얼굴 전체가 맺힐 부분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이 중앙에 나오죠.
예. 또 가운데 중앙에 비춰지고 요 옆에까지 다 그건가요?
이 측면 벽면은 저희가 영상이 안 조사가 안 되고
예. 아니고.
디지털 기술을 활용해 세계유산 통도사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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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다음에 이 영상이 끝나고 나면
역사적 가치와 불교의 사상적 의미를
예,
오늘은 가을교 시간의 흐름이라든지
빛의 예술로 만나볼 수 있는데요.
예.
공간이라든지 이번 주제에 맞게끔.
예, 예. 과거의 유산으로만 생각했던 전통사찰의 가치와 의미 그리고 아름다움을 첨단 미디어 장비의 빛과 소리를 통해 드러냄으로써 좀 더 효과적으로 통도사의 자연과 문화적 가치를 체험하도록 하는데 그 의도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 과거가 그저 과거에만 머무르는 어떤 것이 아니라 현재와 미래로 이어지는 소중한 가치를 지닌 것임을 깨닫게 하고 그 모든 것들을 우리들 각자의 마음에 내면화하여 인간적인 성숙을 기대하기 위한 것입니다.
부처님의 진신사리가 모셔져 있는 세계문화유산 통도사에서 빛과 소리가 어우러진 감성적 예술을 경험할 수 있다니 생각만으로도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잠시 후 다시 만나보도록 하고요. 자, 이 가을 통도사에 와야 할 이유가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요즘 가장 핫하다는 통도사 극락암 장방뜰 메밀꽃밭인데요. 우와, 이런 곳이 있었어요? 모르셨죠? 통도사 비밀의 정원, 순백의 하얀 메밀꽃을 바라보니 마음이 절로 깨끗하게 정화되는 느낌입니다. 그 눈부신 풍경을 눈에 담고자 여기저기 카메라 셔터 누르는 소리만 들리는데요.
어떻게 시간 내서 오신 거예요?
저는 휴가 냈고요.
음.
얘는 휴직 상태고요. <laughs> 언니 퇴근하자마자 바로 왔어요. 네.
아, 보니까 어떠세요? 뭐 힐링이 좀 되세요?
너무 예뻐, 완전.
완전요. 예.
어, 예, 예.
언니는 원래 강원도 사람인데 메밀 더 많잖아요. 그만큼 예쁘대요. <laughs> 맞지? <laughs> 완전 예뻐요.
본인 어떠세요?
오길 잘했다 싶. 오기 전에는 뭐 이렇게 갈 필요가 있나? 부산에서 왔거든요.
예, 예,
갈 필요가 있나 싶었는데 너무 처음에 저쪽만 봤었는데 여기 더 있어가지고 더 예뻐가지고.
예. 사진을 좀 끄지셨어요?
사진 언니 보여줘봐 사진.
네, 많이 찍었어요. 많이 찍었어요. 완전 잘 나왔죠?
완전 예쁘죠?
와, 인물은 본인은?
잘 나왔죠? 예? 아니, 안 찍었어요.
인물에 자신이 없어가지고.
<laughs>
짜잔, 메밀꽃처럼 아름다운 세 분입니다. 여기 또 메밀꽃밭에서 인생샷을 찍고 있는 분들을 만났는데요. 활짝 핀 메밀꽃 덕분에 어느 배경에서 찍어도 안 예쁘게 나온 사진을 찾기가 더 어렵습니다.
어떠세요? 예.
양산에 밥 먹으러 왔다가 근처에 검색해보니까 메밀밭이 유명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사진 찍고 놀려고 왔어요.
사진 오늘 몇 장이나 찍으셨어요?
한 300장?
네.
둘이 합쳐서 300장이요?
아니야.
아니요, 개인적으로.
너무 예뻐가지고.
아,
네.
원래 사진은 100장 찍어서 한 장 건지는 게 국룰 아닌가요? 다 예뻐서 고르는데 애먹겠어요.
와보니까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딱 만개해가지고 사진도 되게 많이 찍으시고 경치도 좋고 근데 날씨도 시원해서 재밌게 잘 놀다 간 것 같습니다.
음. 그럼 추석 연휴 때 뭐 지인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장소 있을까요?
네, 통도사 메밀밭 추천할 것 같아요. <laughs>
메밀꽃밭에서 놀다 보니 어느새 밤이 찾아왔습니다. 통도사의 밤은 여전히 분주한데요. 미디어 아트 리허설이 한창입니다.
통도사를 보려면 총 5개의 문을 지나야 되는데 그 5개의 문마다 각각 인연에 대한 스토리가 다 숨겨져 있어서 그거를 느끼시면서 보시면은 한층 더 미디어 아트를 즐겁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0월 3일까지 기다리기 힘드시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우리 방송을 사랑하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맛보기로 지금부터 살짝 공개합니다. 사람과 사람, 그리고 사람과 공간, 사람과 종교를 연결하는 인연의 이야기. 산문의 빛, 마음의 정원에서 인연을 만나다. 다가오는 10월 3일 양산 통도사에서 만나보세요.